예, 오늘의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유월 씨피아이는 예상치를 하회했습니다. 그런데 나스닥은 빠지고 러셀 이천 쪽으로 자금이 이동하면서 삼 퍼센트 이상 급등을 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고요. 한국 관련 지표는 좋지 않았습니다. 야간 선물이 빠졌기 때문에 초반에 지수 자체는 조금 고전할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투자들을 본 것 같고요. 아, 그런데 우리 증시는 예탁금이 좀 늘어나야 한 번 올리고 또 올리고 이런 구도가 나올 수 있는데, 아, 최근에 예탁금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런 내용도 좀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미증시는 다우는 강보합, 근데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이렇게 이제 많이 빠졌죠. 특히 나스닥은 이 퍼센트 가까이 이제 급락을 했고, 러셀 이천 지수가 삼 점 오칠 퍼센트나 급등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에스앤피 오백이 빠지고 러셀 이천이 삼 퍼센트 이상 올라간 건 이천팔 년 시월 십일 이후에 처음이었어요. 그러니까 중소형주 쪽으로 자금이 집중적으로 유입이 된 거죠. 실제로 보면 오늘 시가총액 탑 텐 내에서 종목들 중에 올라간 종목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낙폭도 일라이릴리가 영 퍼센트대로 선방한 게 있지만 나머지 보면 낙폭이 제법 컸죠. 뭐 테슬라 같은 경우는 팔 퍼센트 이상 급락하고 큰 폭으로 빠졌잖아요. 엔비디아도 오 점 육 퍼센트 빠지고 전체적으로 메가캡 종목에서 다른 쪽으로 자금이 이동을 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 대목이죠. 뭐 지수가 이렇게 움직이게 된 건 우선 계기는 당연히 씨피아이입니다. 유월 물가지표 나왔는데 헤드라인이 전년 대비 삼 점 영, 예상치가 삼 점 일이었거든요. 전월 대비는 마이너스를 기록했습니다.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기록을 했고 예상치가 영 점 일이었으니까 영 점 이 퍼센트 포인트나 차이가 난 거죠. 특히 근원 같은 경우는 지난달하고 별 차이가 없을 거다 이렇게 예상을 했었는데 떨어졌습니다. 아, 삼 점 삼 퍼센트, 그리고 전월 대비는 영 점 일 퍼센트 이렇게 각각 빠졌고요. 뭐 항목 중에서 뭐가 영향을 줬나 봤더니 이제 에너지 비용하고 자동차 가격이 마이너스를 기록을 하면서, 어, 전체적으로 둔화되는데 일조를 했고요. 특히 중요한 건 이 주거 비용, 항상 문제가 되는 게 주거 비용이었잖아요. 주거 비용이 전월 대비 계속 영 점 사 퍼센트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유지가 되고 있었거든요. 근데 영 점 이 퍼센트로 둔해졌어요. 그러니까 주거 비용이 둔해지면서, 어, 전체적으로 좀 내려가고 있다. 그리고 이제 이게 그 자가소유주 등가 임대료라고 해가지고 이거 내 집인데 내 집을 만약에 월세로 돌린다라면 얼마로 쳐야 될까 뭐 이런 걸 이제 조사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것도 계속 내려가면서 오 점 사 퍼센트까지 빠졌고, 그리고 이제 슈퍼코어, 그러니까 슈퍼코어 씨피아이라는 건 뭐냐면 한 번 올리면 정말 잘 안 떨어지는 거, 예, 자, 정말 잘 안 떨어지는 거를 따로 뽑아가지고 이제 낸 걸 슈퍼코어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임금 상승률하고 어느 정도 연결이 된다라고 보는 데이터거든요. 근데 이게 두 달 연속 마이너스를 기록했어요. 그래서 아, 미국의 어떤 물가 상승률이 단단해졌었는데 그 단단한 게 와해가 됐구나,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거죠. 그럼 당연히 금리를 내리겠구나, 이렇게 판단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씨피아이에 대한 어떤 반응 중에 대표적인 걸 꼽아보면 그 메리 데일리 연준 인사는 인플레이션 지표 긍정적이고 올해 한두 번 정도 금리 내리는 게 적절하다. 다음에 이제 알베르토 무살렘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죠. 최근 지표 좋다. 근데 인하 위해서는 더 많은 증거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이렇게 언급을 했고, 찰스 슈왑 증권사에서는 이 투자자들에게 케이크에다가 체리까지 얹어준 꼴이다. 그래서 이제 좋다는 얘기죠. 그래서 증시가 이제 긍정적으로 반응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줬어. 이렇게 보고 있고, 특히 이제 톰리가 어제 뭐 제가 이제 소개시켜드린 내용이긴 한데, 인플레이션이 바위처럼 떨어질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연초에 이제 인플레이션이 좀 올라가는 게 있었잖아요. 그냥 계절적인 요인이었고, 자동차, 상품 이런 것들이 역할을 하면서 인플레이션이 낮아질 것이며, 최근에 에이아이 돌풍은 과거 닷컴 버블하고 달라서 증시 더 올라갈 거다. 그러니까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샘 스토월도 유명한 분석가죠. 그러니까 파월의 발언은 이제 고용시장 악화를 경계하는 거라 이번 물가 지표는 이제 이런 어떤 전망을 강화시켜 줄 것이다 라고 이제 언급을 했고, 근데 이제 골드만삭스는 오늘 그 메가캡 하락을 조금 예고하는 듯한 내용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에이아이에 너무 많은 지출을 한, 했다라는 거예요. 작년에만 거의 사천억 달러 가까이 지출했는데 이게 이제 수익이 나오지 않으면 주가가 부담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이런 어떤 코멘트를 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지수 많이 빠졌는데 이제 대체적으로는 메가캡의 급락이 오히려 가격 부담을 덜어내서 재차 매수가 들어올 거야. 이런 분석이 현재까지로는 조금 더 많은 그런 모습입니다. 뭐 금리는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발표 이후에 이제 거의 그냥 뚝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좀 보였고, 그래서 사 점 일칠 퍼센트대까지 밀렸다가 이제 사 점 이 퍼센트까지 이제 슬금슬금 이제 올라왔고요. 금리 확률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예, 이제 구월에 금리 내릴 것이다라는 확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까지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뭐 이렇게 조금 다른 차트로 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어, 이제 칠월에는 동결, 근데 이제 색깔 진한 건 그만큼 그 사이즈가 큰 건 그, 그만큼 확률이 높다라는 건데, 어쨌든 구월에 내릴 것이다라는 비율이 높고, 연내는 두 번 정도 내릴 것이다라는 거를 거의 뭐 단정까지는 아니지만 투자자들은 유력하게 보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뭐 주요 종목들 쭉 나열해서 보면 러셀 이천 지수 삼 점 오구 퍼센트, 하여튼 삼 점 육 퍼센트 가까이 거의 폭등이죠. 보통 저렇게 얘기하면 이제 급등을 했고, 그 외에 이제 바이오 관련된 이티에프도 오늘 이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고요. 그리고 주택 관련 이티에프가 오늘 또 오 점 팔 퍼센트나 급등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부동산 뭐 이런 종목군들 오늘 되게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그동안에 이제 상대적으로 이제 메가캡 대비 소외받았던 종목군들, 그리고 이제 이 종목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그러니까 메가캡은 현금이 되게 많잖아요. 실적이 좋으니까. 그러니까 이 기업들은 금리가 올라가면 한편으로는 유리한 측면도 있거든요. 그 돈 뭐 은행에 저장해두면 그게 또 수익이 나는 거니까. 근데 반면에 돈을 빌려다 써야 되는 기업들 같은 경우는 고금리가 부담이 되는데, 아, 이게 이제 금리가 떨어지게 되면 여기에 대한 부담이 덜어내는 거니까 그만큼 실적이 예상했던 것보다 더 좋아질지도 몰라, 이런 어떤 기대감이 만들어지게 된 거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제 고금리에 취약했던 그런 이제 업종 쪽으로 자금이 대거 이동을 하면서 이런 현상이 나타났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종목은 오늘 테슬라 하락한 게 메가캡 하락폭을 키운 측면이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로보택시 행사가 유월, 저 팔월로 예정되어 있었는데 시월로 미룬다고 이제 그런 보도가 나왔거든요. 사실 팔월이기 때문에 다음 달이니까 그 재료 때문에 이제 밀고 올라가는 그런 측면이 있었는데 그게 좀 이제 안 좋게 된 거죠. 이게 또 기억해뒀다가 나중에 구월 되면 로보택시 이슈도 기억했다가 그쯤 되면 또 올라갈까? 뭐 이렇게 이제 매수가 유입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테슬라 급락이 오늘 메가캡 하락을 조장한 측면이 있고요. 제이피모건 같은 종목은 오늘 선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금융주 같은 경우 혹시 메가캡 이외에 최근에 올랐던 다른 업종들 이런 것들은 어떤가 봤더니 이제 금융주는 선전을 했고요. 그리고 자동차주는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 우리가 보통 예전에 이제 빅테크라고 불리우던 이런 종목 쪽에서 자금을 빼서 다른 업종으로 그냥 다 이동한 거예요. 예, 그냥 기술주 이외에 이제 다른 쪽으로 이동하자 이렇게 되면서 다른 종목군들은 선전을 해서 오늘 비록 지수는 빠지긴 했지만 전체적인 투자 심리는 좋은 거였다. 이렇게도 미국 시장만 놓고 보면 그런 해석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증시는 삼성전자 역할이 되게 중요한데 다만 위치가 좀 애매하거든요. 보시면 추세선 이렇게 찍 하나 거놓고 보면 어, 대략적으로 걸릴 때 됐는데 구만 원 정도가 추세선 상단이잖아요. 그래서 이쯤 됐을 때도 계속 밀어붙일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이 좀 있죠. 예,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매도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근데 이제 데이터를 보면 유월 십삼일 이후에 외국인들이 칠천오백팔십사만 주를 샀습니다. 금액으로 육조 삼천억 원, 평균 매수가가 팔만 이천팔백 원이에요. 그래서 평균 매수가 대비 오 점 팔 퍼센트 정도 올랐거든요. 근데 저는 삼성전자가 이렇게 계속 외국인들이 매수하면 더 밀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 게 지분 구조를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오십육 점 오오 퍼센트 가지고 있고 국민연금이 칠 점 칠 퍼센트 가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삼성생명 팔 점 오, 삼성물산 오 퍼센트, 삼성화재가 일 점 오 퍼센트 가지고 있고, 삼성 일가, 그러니까 삼성 이제 뭐 이재용 회장을 비롯해서 삼성 일가가 한 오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거든요. 잘 보시면 유통주식 비율이 되게 낮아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저렇게 사들이면 더군다나 여기에 이제 제가 기관들이 보유한 물량이 포함이 안 돼 있잖아요. 기관들 물량까지 합쳐버리면 이게 십 퍼센트도 안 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사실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탄력이 붙일, 붙을 수도 있는 종목이에요. 예, 궁극적으로 보면 개인들이나 이제 공급을, 주식 공급을 하고 일부 기관이 주식 공급을 하는 역할이니까 또 공급할 수 있는 주식수가 한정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상당히 좀 주가가 올라갈 때 탄력이 붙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조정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이번 사이클에서 주가는 더 올라갈 수 있겠구나. 이런 어떤 탄력, 외국인들이 저렇게 매수하고 있는데 아, 좀 그냥 두지는 않을 것 같다. 팔만 원대 이상에서도 지금 뭐 육조 원 이상 매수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어느 정도 역할은 당분간은 해줄 것 같다. 단기로는 좀 밀린다 하더라도 그렇게 보여지는 대목이고, 고민은 이제 고객 예탁금인데 예탁금이 최근에 좀 늘어난 것 같이 보이잖아요. 이건 이제 사실은 착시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매도를 했잖아요. 개인들이 매도하면 그 자금이 일단 주식 계좌로 들어가죠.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실질 예탁금을 우리가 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매도한 자금 빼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신용이나 미수로 주식 산 거는 어쨌든 갚아야 되니까 그것도 빼야 돼요. 예탁금에서는 어차피 빠져나가야 되는 돈이니까. 그래서 뭐 이제 실질 예탁금을 봐야 되는데 실질 예탁금은 지금 안 늘어났거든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 중소형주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 이제 좀 지속성이 있을지는 의구심이 생기는 겁니다. 근데 이제 지금의 어떤 상황이 혹시 예탁금을 끌어들이는지, 이게 육십조 원을 넘어가게 되면 코스닥에 조금 다른 상황이 전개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향후에 예탁금 구도가 지금까지는 이렇게 되고 있는데 향후에 어떻게 전개되는지는 좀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장 요약해 보면 금리 빠지고 달러 인덱스 빠진 건 좋은데, 뭐 미국에서 반도체도 되게 많이 빠지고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빠지면서 투자자들에게는 또 그런 종목들 매도하면 지수는 또 주춤거리게 되잖아요. 그래서 좀 섞여 있거든요. 예, 섞여 있는데 궁극적으로 어느 쪽 택할래? 그러니까 뭐 메가캡 올라가도 좋으니 금리하고 달러 올라가야 돼, 이렇게 생각하는 건 사실 우리 증시에 별로 좋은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긍정적인 지표는 나왔는데 어, 여기에 대해서 이제 지수가 어떻게 반응을 할 거냐, 특히 이제 오후장에서 중소형주가 버티면서 밀고 올라갈 수 있을 거냐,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죠. 그래서 오늘 대형주는 대형주대로, 중소형주는 중소형주대로 특히 오후장의 어떤 변화 집중적으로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외국인들이 메가캡을 하락한 걸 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를 계속 매수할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단기적으로 판단하더라도 꾸준하게 매수 기조 자체는 유지가 될 수 있다라고 보고는 있거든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매수하는 건 어, 뭐 무슨 올해 금리나 두 번 할 거다라는 걸 이미 얘기가 많이 나왔던 거였기 때문에 뭐 외국인들이 뭐 새삼스럽게 바꾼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거든요. 근데 어쨌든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수가 오늘장 같은 경우에도 뭐 그냥 꾸준하게 매수가 들어올 거냐, 요거 좀 볼 필요가 있고, 어제 같은 경우 금융, 그다음에 코스피에서의 이차전지, 일부 낙폭업종, 예를 들어서 뭐 통신장비 이런 것들이 좀 움직임이 나왔었는데, 오늘은 이제 그 미국에서대로 움직인다라면 뭐 건설, 제약, 바이오, 자동차 이런 것들이 반응한 걸로 보여지는 거잖아요. 뭐 자동차 같은 경우는 그게 이제 자동차 구매할 때 할부금융으로 구입하기 때문에 이자가 내려가면 자동차 구매 비용 올라간다, 또 이렇게 적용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구도대로 금리에 이제 정직하게 반응할 거냐, 아니면은 아이 금리 하락하면 어쨌든 한국 증시 좋아지는 거니까 오히려 대형주 사는 게 맞지 뭐 이런 구도로 갈 거냐, 또 하필 외국인들 선물 매수 여력이 크지 않은 상태라서 대형주들이 좀 다이나믹하게 움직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런 쪽, 그다음에 코스닥에서는 어느 업종이 좀 선도할 건지 이걸 좀 집중적으로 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이천일 년 이후에 상승률을 좀 비교해 봤거든요. 코스피는 요 이십사 년 동안에 열여덟 번 올라가고 여섯 번 빠졌고요. 연평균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갔습니다. 근데 코스닥은 십이 년 동안 반반이었어요. 예, 근데 연평균 이 점 육 퍼센트밖에 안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코스닥은 되게 안 올라가는 시장이죠. 우리가 이렇게 놓고 보면. 그리고 이제 소형주 지수 같은 경우는 코스닥 소형주는 열세 번 오르고 열한 번 빠지고, 예, 그래서 연평균은 칠 퍼센트 올라가고, 그러니까 이렇게 차이가 있었거든요. 이게, 이게 사실 코스피하고 이 코스닥하고 보면 거의 일곱 배 정도 차이가 나요. 예, 굉장히 지금 큰 차이가 나죠. 그러니까 코스닥은 때를 잘 만나는 게 중요하고, 코스피는 괜찮은 종목 그냥 버티면 되는 거고, 이런 차이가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좀 차이가 좀 있는데, 오스닥, 올해 코스닥 같은 경우는 좀 뭐 반반에서 쉬어가는 반반 쪽으로 나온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금리가 더 변수가 될 수 있어서 금리가 예탁금을 불러오게 되는지 요 흐름을 당분간 주목해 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또 오늘 하루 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 방송 구독하기 그리고 이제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